요양병원에서 겪은 충격 실화. 매일 거짓말하는 간호사. 알고 보니 십 년 전 그날의 비밀.
할머니, 오늘도 아드님 다녀가셨어요.
간호사가 매일 같은 말을 했습니다. 하지만 칠십 대 김분옥 할머니는 단 한 번도 아들을 보지 못했습니다. 불안해진 할머니는 CCTV 확인을 요청. 그런데 화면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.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. 할머니 통장에서 이 주 사이 오백만 원이 빠져나갔고 모든 서명은 아들 이름으로 되어 있었습니다. 경찰이 추적한 범인은 갑자기 사라진 간호사 미정. 그녀의 계좌로 돈이 입금되어 있었습니다. 체포된 미정의 입에서 나온 충격적인 고백. 도대체 십 년 전 무슨 일이? 왜 그녀는 할머니를 속인 걸까요? 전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아래 재생 버튼 눌러주세요.